이거나 받고 떨어져!
새벽 2시, 비가 내리는 200년 된 한옥. 한 여자가 혼자 마루를 닦다가 문득 손을 멈췄습니다. 발밑에서 쿵! 낡은 소리와 함께 마루 한 장이 갈라지며 아래로 꺼졌습니다. 손전등을 켜비춰보자 틈 사이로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집 안에 그녀가 몰랐던 공간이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뒤쪽 어둠에서 번쩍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여자가 급히 돌아봤지만 그곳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만 젖은 마루 위에 분명히 방금 전까지 없던 낯선 신발 자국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때 알았습니다. 이 발견은 우연이 아니며 이미 누군가는 이 집의 비밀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이 충격적인 발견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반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녀는 왜 모든 걸 포기하고 이 낡은 집만 가져갔을까요? 그리고 어둠 속에서 그녀를 지켜보고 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그 선택의 이유를 알게 되기까지 그녀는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잃은 뒤였습니다. 이야기는 석 달 전 한 장례식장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석 달 전 초가을이었습니다. 서울 외곽의 한 장례식장. 한지연은 혼자 상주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조문객들이 들어왔습니다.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저 사람 아직도 여기 있네요. 아는 척도 못하겠어. 박물관에서 사고 낸 사람 맞죠? 귀한 책을 망가뜨렸대요. 그래서 쫓겨났다던데. 지연은 듣지 못한 척했습니다. 국화를 손에 쥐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꽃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줍지 못했습니다. 고개만 숙였죠. 문이 열렸어요. 강민재가 들어왔습니다. 지연의 남편이었죠. 민재는 지연을 보지도 않았어요. 영정에 절만 하고 나갔습니다. 오후가 됐습니다. 또 다른 남자가 나타났어요. 강민석? 민재의 형이었습니다. 미국에 산다던 사람이 귀국한 거였죠. 민석은 절을 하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곧 민재와 다투기 시작했어요. 이 집안 재산은 장남인 내 거야. 형님, 아버님이 이미 나한테 물려주셨어요. 그게 말이 돼? 형님이 포기한다고 하셨잖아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조문객들이 웅성거렸어요. 지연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때 민재가 한 여자를 데리고 들어왔어요. 박수진이었습니다. 화장을 진하게 하고 명품 가방을 들었죠. 수진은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사진을 찍기 시작했어요. 영정도 찍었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지연이 물었어요. 수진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사진만 찍었죠. 민재는 수진의 어깨에 손을 얹었어요. 지연을 쳐다봤습니다. 차가운 눈빛이었어요. 곧 정리할 거니까 신경 쓰지 마. 그 말의 의미를 지연은 알았습니다. 이혼이었죠. 해가 졌습니다. 조문객들이 떠났어요. 지연은 혼자 영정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버님, 죄송해요. 제가 지키지 못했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닦지 않았어요. 밖에서 민재와 수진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지연은 그 소리를 들으며 앉아 있었어요. 장례가 끝나고 사흘이 지났습니다. 지연은 한옥으로 돌아왔어요. 마루를 닦고 창호지를 발랐습니다. 그날 오후 민재가 수진과 함께 찾아왔어요. 이 집 팔아. 안 돼요. 왜? 낡았잖아. 여기 헐고 아파트 지으면 20억이야. 수진이 끼어들었어요. 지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님이 지키라고 하셨어요. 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셨어. 지금 집주인은 나야. 명의가 저한테 있어요. 이혼하기 전에 넘기라고. 민재가 다가왔습니다. 지연의 팔을 잡았어요. 놓아요. 민재는 더 세게 잡았습니다. 너 박물관에서 잘린 거 다 알아. 보상금도 못 받았잖아. 돈도 없으면서 무슨 배짱이야? 수진이 말했습니다. 지연은 팔을 빼냈어요. 민재는 따라왔습니다. 벽까지 밀었어요. 이 집 아니면 내가 가질 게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 생각해봐요. 지연이 겨우 말했습니다. 내일까지. 민재가 나갔어요. 지연은 주저앉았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그날 밤 밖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일어났어요. 창문으로 봤습니다. 어둠 속에서 사람 그림자가 움직였어요. 급하게 밖으로 나갔습니다. 손전등을 켰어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기둥 하나가 금이 가 있었어요. 손으로 만져봤습니다.
톱날 자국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재가 전화했어요. 집 상태 확인했어? 곧 철거 판정 날 거야. 그럼 못 팔아. 그 전에 넘기는 게 나아. 당신이 그랬어요? 뭘? 기둥을. 증거 있어? 전화가 끊겼습니다. 사흘 후 민재가 변호사와 함께 왔어요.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이혼하자. 재산은 반반. 대신 이 집은 나한테 넘겨. 안 그러면 법원 가자. 내가 이길 것 같아? 지연은 서류를 봤어요. 선택해. 민재가 말했습니다. 지연은 펜을 들었습니다. 재산 다 가져가세요. 대신 집은 제가 가져갈게요. 민재가 웃었습니다. 수진도 웃었어요. 진짜? 그 낡은 집? 알았어. 실컷 지켜봐. 지연은 서명했습니다. 한옥 하나만 받았어요. 민재가 나가며 말했습니다. 그 집이나 평생 닫고 살아. 그게 내 인생이야. 문이 닫혔어요. 지연은 혼자 남았습니다. 눈물이 났어요. 창밖으로 한옥이 보였습니다. 지킬 거였어요. 이혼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민재는 수진과 호텔에서 살았어요. 오빠, 좋은 투자 있어. 친구 오빠가 부동산 하는데 석 달이면 2배야. 얼마 넣어야 돼? 많이 넣을수록 좋대. 나는 5천 넣었어. 민재는 3억을 만들었습니다. 수진이 알려준 계좌로 보냈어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수진 친구에게 전화했어요. 받지 않았습니다. 번호가 꺼져 있었어요. 투자회사 주소로 찾아갔습니다. 텅 비어 있었어요. 문에 압류 딱지가 붙어 있었죠. 사기였습니다. 경찰서로 갔어요. 피해자가 200명 넘습니다. 돈 찾기 어렵습니다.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돈 다 날렸어. 사기당했어. 얼마나? 3억? 전부? 수진은 짐을 쌌어요. 나도 내 인생 있어. 돈 없으면 나도 없어. 수진이 나갔습니다. 며칠 후 전화가 왔어요. 강민재 씨? 빌린 돈 갚을 때 됐는데요. 무슨 돈이요? 수진 씨한테 3억 빌려줬잖아요. 명의는 당신이고. 한 달 전 수진이 부탁했었죠. 오빠, 내 명의로는 한도가 안 돼. 내 명의 좀 빌려줘. 대출이었습니다. 다음 주까지 갚으세요. 아니면 직접 찾으러 갈 겁니다. 민재는 형에게 전화했어요.
형님, 나 좀 도와줘. 돈이 필요해. 얼마? 3억? 한옥이라도 팔아서 갚아라. 전화가 끊겼습니다. 민재는 호텔에서 쫓겨났어요. 고시원으로 갔습니다. 일주일 후 전화가 왔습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내일까지 3억. 아니면 우리가 직접 찾겠습니다. 그날 밤 민재는 한옥으로 갔어요. 담을 넘었습니다. 안방 서랍을 뒤졌어요. 불이 켜졌습니다. 누구세요? 민재는 뛰었어요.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거기서 경찰서로 갔습니다. 주거침입입니다. 벌금 100만 원. 일주일 후 고시원에서도 쫓겨났습니다. 찜질방으로 갔어요. 그날 밤 지연에게 전화했습니다. 지연아, 제발. 한옥만 좀 팔자. 나 죽어. 조폭들한테 쫓기고 있어. 지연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내가 뭘 숨기고 있다는 소문 들었어. 다들 알고 있어. 조심해. 오늘 밤이 마지막 일 수도 있어. 전화가 끊겼습니다. 지연은 한옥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불을 껐습니다. 문을 잠갔어요. 창밖은 어둠뿐이었습니다. 밤새 잠들지 못했어요. 새벽이 됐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집을 지켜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옆집 담 너머에서 윤태수 할아버지가 불렀습니다. 지연 씨, 어젯밤 괜찮았어? 괜찮아요. 조심해야 해. 나쁜 사람들 많아. 할아버지는 잠시 망설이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나한테 부탁하셨어. 지연 씨한테만 알려주라고. 뭐요? 큰 방 마루. 널 세 번째 거. 할아버지는 들어가셨어요. 그날 밤 비가 내렸습니다. 새벽 2시 지연은 큰 방에서 손전등을 켰어요. 세 번째 마루 널을 들어 올렸습니다. 아래가 보였어요. 손전등을 비췄습니다. 계단이었습니다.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었어요. 그때 뒤쪽에서 번쩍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지연이 돌아봤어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루에 젖은 신발 자국이 있었어요. 지연은 손전등을 들고 계단으로 내려갔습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지하실이었습니다. 벽면에 선반이 있었어요. 나무 상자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상자를 열었어요. 책이었습니다. 승정원 일기. 다음 상자를 열었습니다. 금속 활자였어요. 세 번째는 고지도, 네 번째는 어보였습니다.
한 상자씩 열었어요. 책 30여 권, 도자기 10여 점, 족자 5점이었습니다. 목함이 있었어요. 열었습니다. 편지였어요. 지연아, 이 글을 읽고 있다면 너는 여기까지 왔구나. 우리 집안은 조선 순종 마지막 수라간 나인의 후손이야. 일제강점기 때 목숨 걸고 빼돌린 거야. 200년을 지켰어. 욕심 없는 내게만 맡긴다. 혼자 갖지 마. 세상에 내놓으렴. 우리가 지킨 건 우리 것이 아니야. 후손들 것이야. 눈물이 났습니다. 밖으로 올라왔어요. 창밖을 봤습니다. 담 너머에서 인기척이 났습니다. 지연은 불을 껐어요. 다음 날 지연은 전화를 걸었습니다. 교수님, 저 서지연입니다. 혹시 와주실 수 있으세요? 보여드릴 게 있어서요. 이틀 후 토요일에 갈게요. 토요일 오후 정한길 교수님이 도착했습니다. 지연은 시어머니 편지를 건넸어요. 직접 봐도 될까요? 큰 방 마루를 열었습니다. 지하로 내려갔어요. 지연은 하얀 장갑을 꼈습니다. 첫 번째 상자를 열었어요. 승정원 일기입니다. 필사본이에요. 한 장씩 넘겼습니다. 다음 상자를 열었어요. 백자 찻잔을 들었습니다. 관유 백자로 보입니다. 왕실 것 같아요. 족자를 펼쳤어요. 겸재정선 산수화입니다. 낙관이 있어요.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지연 씨, 당신이 박물관 고문헌 연구원이었군요. 제대로 교육받은 사람이에요. 예전 일이에요. 이건 국보급입니다. 어떻게 하고 싶어요? 세상에 내놓고 싶어요. 기증하고 싶습니다. 잘 생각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담 너머에서 박수진이 듣고 있었습니다. 핸드폰으로 녹음하고 있었어요. 교수님이 떠났습니다. 수진은 카페로 갔어요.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보 있어요. 한옥에 조선시대 유물 숨겨져 있어요. 국보급이래요. 얼마 받을 수 있어요? 확실해? 교수가 직접 확인했어요. 위치 알려줘. 청현동 한옥이에요. 3천만 원 줄게. 오늘 밤 확인하러 갈 거야. 그날 밤 골목 어귀에 검은 차가 섰습니다. 세 명의 남자가 내렸어요. 한옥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지연은 불을 껐습니다. 지연은 전화를 꺼냈습니다. 경찰에 신고하려 했어요. 그때 대문이 쾅 소리를 내며 열렸습니다.
민재였어요. 뛰어들어왔습니다. 얼굴이 땀으로 범벅이었어요. 지연아, 제발. 뒤에서 남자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강민재, 어디로 도망가? 세 명의 남자가 골목에서 나타났어요. 조폭들이었습니다. 민재는 지연 뒤로 숨었어요. 지연아, 그거 팔자. 유물 팔자. 나 죽어. 3억만 있으면 돼. 제발. 지연은 물러섰습니다. 안 돼요. 그때 담을 넘어 또 다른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박수진과 두 명의 남자였어요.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수진이 웃었어요. 딜러 한 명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먼저 왔어. 유물은 우리 거야. 조폭 한 명이 말했습니다. 웃기지 마. 이 새끼가 우리한테 3억 빚졌어. 두 그룹이 서로 노려봤어요. 수진이 지연에게 다가왔습니다. 언니, 협상하자. 3억만 주면 조용히 끝내줄게. 유물 좀 팔아요. 어차피 언니 혼자 못 지켜. 지연은 고개를 저었어요. 안 됩니다. 이건 제 것이 아니에요. 수진이 손짓했습니다. 딜러들이 한옥 안으로 들어오려 했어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들렸어요. 골목 입구가 밝아졌습니다. 경찰차였어요. 두 대가 동시에 섰습니다. 경찰들이 내렸어요. 문화재청 차량도 도착했습니다. 정한길 교수님이 내렸어요. 거기 다 서. 움직이지 마. 딜러들이 뛰려 했습니다. 경찰들이 잡았어요. 조폭들도 체포됐습니다. 수진이 뒤로 물러섰어요. 경찰이 수진의 팔을 잡았습니다. 나요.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 문화재 밀거래 혐의입니다. 증거 확보했습니다. 수진이 끌려갔어요. 딜러들과 조폭들도 경찰차에 태워졌습니다. 민재는 마루에 주저앉았습니다. 무릎을 꿇었어요. 지연 앞에서요. 지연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도와줘. 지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서 있었습니다. 경찰이 다가왔어요. 강민재 씨, 주거침입 재범입니다. 폭력 행사 혐의도 추가됐습니다. 같이 가시죠. 민재가 울부짖었습니다. 지연아, 지연아.
경찰차에 태워졌어요. 차가 떠났습니다. 정한길 교수님이 지연에게 다가왔어요. 괜찮아요? 네, 교수님. 문화재청 직원들이 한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지하실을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지연은 마당에 섰습니다. 하늘을 봤어요. 별이 보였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지켰어요. 일주일 후 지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서지연 씨? 국립박물관입니다. 관장님이 뵙고 싶다고 하십니다. 박물관으로 갔어요. 관장실에 들어갔습니다. 관장과 함께 다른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이전 동료였습니다. 지연 씨, 앉으세요. 이분이 고백할 게 있다고 합니다. 동료가 고개를 숙였어요. 지연 씨, 미안해요. 5년 전 그 사고, 내가 저질렀어요. 당신이 책임졌잖아요. 미안해요. 너무 늦었지만 이제라도 말해야 할 것 같아서요. 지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관장이 말했습니다. 지연 씨, 복직하시죠? 연구원으로 다시 시작하세요. 지연은 고개를 저었어요. 감사하지만 괜찮습니다. 지킬 곳이 있어요. 한 달 후 문화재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유물 기증식이 열렸어요. 간단한 행사였습니다. 귀한 유물들 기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장이 감사패를 전달했어요. 제가 지킨 게 아니에요. 시어머니께서 지키신 겁니다. 2달 후 국립박물관 전시실이 열렸습니다. 백자들이 유리관 안에 있었어요. 작은 명패가 붙어 있었습니다. 기증자 한지연. 지역 신문에 기사가 났습니다. 청현동 한옥서 조선 유물 기증, 국보급 가치 인정. 석 달 후 문화재청 직원이 한옥을 방문했습니다. 한지연 씨, 이 한옥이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관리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며칠 후 정한길 교수님이 찾아왔어요. 지연 씨, 여기서 한문 교실하면 어떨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수업료는 받지 마세요. 좋아요. 해보겠습니다. 일주일 후 한문 교실이 시작됐습니다. 대학생 5명이 왔어요. 선생님, 이 글자가 뭔가요? 이건 인이에요. 사람인. 지연이 가르쳤습니다. 마루에 앉아서요. 한편 민재는 법정에 섰습니다. 주거침입 재범, 폭행, 사기방조, 징역 2년을 선고합니다. 민재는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수진도 선고를 받았습니다. 문화재 밀거래 교사 사기, 징역 1년 6개월.
6개월 후 한옥은 조용했습니다. 지연은 마당을 쓸었어요. 전통문화교실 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왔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지연은 웃으며 맞이했습니다. 마루로 안내했어요. 책을 펼쳤습니다. 오늘은 효에 대해 배울 거예요. 창밖으로 마당이 보였어요. 햇살이 내려왔습니다. 고요했어요. 지연은 아이들을 보며 말했습니다. 오래됐다고 쓸모없는 건 아니에요. 지켜낸 건 언젠가 빛나요. 아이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연은 계속 가르쳤습니다. 평화로웠어요. 1년이 지났습니다. 봄이었어요. 한옥마당에 아이들이 가득했습니다. 15명쯤 됐어요. 한문 교실이 커진 거였습니다. 지연은 마루에 앉아 가르쳤어요. 이 글자는 뭘까요? 집가. 맞아요. 집가예요. 그럼 이건? 사람인. 아이들이 밝게 대답했습니다. 휴식 시간이 됐어요. 아이들이 마당에서 뛰놀았습니다. 지연은 차를 마셨어요. 정한길 교수님이 오셨습니다. 지연 씨, 대학에서 강의 제안이 왔어요. 하시겠어요? 여기가 좋아요. 교수님. 교수님은 웃으셨어요. 잘 선택했어요. 그날 저녁 지연은 혼자 마루를 닦았습니다. 천을 적셔 한 장씩 닦았어요. 시어머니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요. 세 번째 마루 널 앞에 섰습니다. 이제는 다시 덮여 있었어요. 지하실은 비어 있었습니다. 모든 유물이 박물관으로 갔으니까요. 어머님 잘했죠? 작게 중얼거렸어요. 한편 골목 어귀에 남자 하나가 서 있었습니다. 민재였어요. 한 달 전 출소했습니다. 담 너머로 한옥을 봤어요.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지연이 보였어요. 마루를 닦고 있었습니다. 민재는 한참을 서 있었어요. 발을 떼지 못했습니다. 들어갈 수 없었어요. 옆집 윤태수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민재를 봤어요. 돌아가게. 자네 있을 곳이 아니야. 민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돌아섰어요. 골목을 걸어 나갔습니다. 지연은 몰랐어요. 계속 마루를 닦았습니다. 밤이 됐어요. 별이 떴습니다. 지연은 마당에 섰어요. 하늘을 봤습니다. 바람이 불었어요. 한옥 기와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200년 된 소리였어요. 다음 날 아침 지연은 일찍 일어났습니다. 마당을 쓸었어요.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우편함을 확인했어요. 편지가 하나 있었습니다. 박물관에서 왔어요. 열었습니다. 한지연 선생님께 귀하께서 기증하신 승정원 일기가 국보로 지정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연은 편지를 접었어요. 웃었습니다. 오전 10시 아이들이 도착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아이 하나가 물었어요. 선생님, 이 집 진짜 오래됐어요? 응. 200년 됐어. 우와. 선생님은 어떻게 여기서 살아요? 지연은 아이들을 봤어요. 창밖을 봤습니다. 마당과 기와, 오래된 기둥이 보였어요. 지켜야 할 것들이 있어서. 아이들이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지연은 웃었습니다. 책을 펼쳤어요. 자, 계속 배워볼까? 햇살이 마루에 내려왔습니다. 지연은 가르쳤어요. 아이들은 따라 썼습니다. 한옥은 고요했어요. 하지만 살아있었습니다. 200년을 견뎌온 것처럼 앞으로도 견딜 거였어요. 지연도 그랬습니다. 욕심 없이 지켰고 지켜낸 것은 빛났습니다.